Oh no!
여기 엘리베이터 리뉴얼하고 지린다.
닫힙니다.
어.
신기했다.
키오만 지금 주체할 수가 없어.
손가락 아프나? 다 준비됐나? 뭔 준비?
아이스크림 먹을 준비.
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잡으면 되는 거야.
여기.
아, 귀여워, 자세. 아니요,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니?
아, 야, 나 사진 찍으려고.
나 오늘 오프숄더 입고.
나 사진 찍으려고. 아이폰
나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사진 찍는 줄 알고 오프숄더 입고 왔다니까.
우리 둘이 사진 찍으려고 오늘 완전 감성 장난 아니게 나왔어.
아니야, 이건 내려가서 그런 거야.
미안하다, 소리 질러서.
이렇게 나와.
아.
나 찍어줄 수 있어.
지리는 거야. 켜지고 있어. 기다려.
내 폰으로 나 찍어줘. 어머, 어머, 너 뭐니? 약간 율마 간식 이런 거 해봐.
율마야.
그런 거 했었어.
미림 언니.
너네 우산 없어서 어떡해?
그냥 가야죠. 집 갑니다. 이제 집 가자.